할렐루야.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복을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계 역사를 구분 지을 때에 비씨와 에이디로 구분을 합니다. 비씨, 즉 Before Christ, 예수 탄생 전, 에이디, Anno Domini, 주님의 해, 은혜의 해가 시작됐다. 그래서 역사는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며 그 분기점에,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넣고요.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출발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것은 예수를 믿든지 안 믿든지 은연중에 세계 모든 백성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을 그 믿음에 근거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순절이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 종려주일 그리고 고난주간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마지막 일주일이 시작됩니다. 이 마지막 일주일은 역사와 세상을 바꾼 기적의 일주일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죽었던 것들이 다시 부활하고 살아나고 생명이 되는 그 구원과 기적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의 대부분의 시간들을 그의 고향 나사렛 그리고 갈릴리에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작되는 이 마지막 한 주간, 이 일주일간의 이야기가 공관복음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 년과 그리고 이 일주일이 공생애의 이 복음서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 이 마지막 일주일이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의 절정이라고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고향 나사렛 갈릴리에서 대부분의 시간들 보내시고 사역하시고 절기가 되시면 예루살렘에 한 번쯤 이렇게 올라오셨습니다. 특별히 유월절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 되셔서 어, 살과 또 몸, 피를 주시고 흘리신 그것을 예언하고 예표하는 그 유월절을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신 후에 일주일이 채 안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머무셨던 그 마지막 일주일이 역사와 세상을 바꾸어 놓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 역사와 세상을 바꾸어 놓았던 기적의 일주일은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오늘 본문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깊은 계곡들 사이에 높이 솟은 분지 위에 세워진 천연의 요새와도 같은 도시입니다. 계곡으로부터 길을 따라 오르다 보면 거대한 성벽을 만나게 되고요. 그 성벽을 둘러서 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동쪽에 난 문, 이 문을 특별히 황금문이라고 합니다. 지금도 황금문은 닫혀 있고요. 황금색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이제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 구원자가 오실 때에는 이 동쪽의 문, 황금문을 통해서 입성하실 거라는 그 예언의 말씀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오셔서 동쪽 기드론 계곡 맞은편에 감람산 벳바게로부터 시작해서 이 황금문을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지금 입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벳바게에 두 제자를 보내셔가지고 묶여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를 풀어오라. 왜 푸느냐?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보내줄 것이다. 그리고 나귀와 나귀 새끼를 데려왔을 때에 제자들은 그 나귀 위에 겉옷을 벗어서 임시 안장을 만들고요. 그리고 길을 가는 곳곳마다 이 겉옷을 깔고 나뭇가지, 종려 나뭇가지를 깎아서 길을 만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 주여 이제 구원하소서.
주여 이제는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담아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고 환영하며 축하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받기를 원하는데요. 지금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이 예수님이 과연 정치적인 왕인가 아니면 구원의 메시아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환영하고 축하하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호산나, 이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로마로부터 이 이스라엘을 이 속박으로부터 이 핍박으로부터 이 억압으로부터 이제는 구원해 주십시오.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여 이제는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정치적인 메시아를 바랬어요. 로마의 정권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다시 자유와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정치적인 메시아. 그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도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광주를 남게 하고 죽은 자도 살리고 그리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놀라운 역사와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맞다, 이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정치적인 메시아, 왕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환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실상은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지요. 그러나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함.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머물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나귀를 타시고 이 환영을 받으시며 찬송 받으시며 경배 받으시며 들어가는 이 목적은 저들이 원했던 것처럼, 저들이 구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정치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왕으로서의 예수를 원했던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함이 아니라 예수는 지금 죽으러 가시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었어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목적은 정치적인 왕, 정치적인 메시아가 돼서 구원을 베풀고 역사를 이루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하늘의 밀알이 되어 땅에 썩어져 죽어서 많은 생명을 살리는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서. 여러분 참 비참하지 않습니까? 당신 왜 삽니까? 무엇 때문에 삽니까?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받으시는 이유는 뭐예요? 예수는 왜 오셨는가? 예수는 무엇 때문에 사셨는가? 예수는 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시는가? 이유는 뭐라고요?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나는 죽기 위해서 왔습니다. 나는 죽으려고 왔습니다. 이것이 내 목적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미션입니다. 이것이 나의 비전입니다. 이 지금 예수님의 입성은 바로 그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의 메시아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제삼 일의 부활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으로 가보시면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이 뭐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보라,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데 인자가 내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고 그들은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로마인들의 손에 넘겨주어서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사흘 후에 나는 다시 살 것이다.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이유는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사흘 후에 다시 부활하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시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하죠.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루살렘의 입성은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의 왕의 대관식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왕으로, 만왕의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그리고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것은 구약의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다. 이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이루시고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생명과 빛으로 오시는 구원의 메시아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것을 알아보지 못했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사 절과 오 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생명과 빛으로 오신 구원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은 깨닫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영적 소경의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을 탄 승리의 메시아가 아니라 나귀를 탄 메시아였어요. 말을 탄 승리의 메시아가 아니라 고난의 메시아였어요. 칼과 창으로 정복하는 메시아가 아니라 원수의 칼과 창에 찔려서 죽는 메시아였어요. 나귀 새끼를 타신 평화와 순결의 메시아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예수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는 어떤 예수예요? 정치적인 메시아? 내가 예수를 권력으로 잡고 예수를 힘을 삼아서 예수를 도구로 삼아서 그 예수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도살장으로 끌려가시는, 아무 소리 내지 못하시는 어린 양이 되셔서 창에 찔리고 물과 피를 쏟으시고 몸을 주신 그 메시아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메시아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연이 될 것인가 아니면 조연이 될 것인가. 오늘 예루살렘의 입성을 보면서 숨겨진, 숨겨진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예루살렘 입성의 주인공은 당연히 예수님이시죠. 근데 여기 빛나는 조연에 숨겨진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나귀와 나귀 새끼의 주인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누구인지 이름이 밝혀지지 않죠. 무명의 그리스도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자였을 것이고요. 그리고 숨은 제자였을 것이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주 되심과 왕 되심을 믿고 인정하는 사람이었어요. 한마디 하셨어요. 예수님이. 주가 쓰시겠다. 주, 퀴리오스, 로드. 마태복음에는 이 주라는 단어가 오직 유일하게 이곳에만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그러니 모든 것을 풀어서 바로 주님이 쓰시도록 그렇게 드렸던 그 한 사람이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저 순종하고 믿음으로 한 일이었지만 이 사람의 행위와 이 순종과 이 믿음은 구약의 예언을 이루는 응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결코 우연한 삶이 아니라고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려고 섭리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하네요. 우리 인생은 그저 있다가 사라지는 이슬과 안개와 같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가 가난해도, 지금 우리가 병이 들어도, 지금 내가 아무 권세가 없어도, 그러나 지금 이때가 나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축복의 시간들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헌신과 봉사는 하나님이 예정하신 섭리이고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실 때, 주가 쓰시겠다 하실 때에 그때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주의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예언의 응답이라는. 내가 지금 대구 신흥교회를 섬기고, 내가 대구 신흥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내가 대구 신흥교회에서 작지만 연약하지만 미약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주의 성도들을 위해서 섬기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축복의 섭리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모시고 사시길 축원합니다. 내가 주인 되고 내가 주인공 되는 인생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드리고 나귀를 드린 나귀 주연으로서, 조연으로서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그러나 가고 오는 세대에 이 헌신과 순종과 충성을 성경에 기록해서 하나님이 이루게 하시는 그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회개 세례를 베풀고 이런 역사를 이룰 때 유다 예루살렘에서 그 본부에서 제사장들과 그리고 레위인들 그리고 이 서기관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냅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너는 누구냐? 네가 그리스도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럼 네가 엘리야냐? 나는 엘리야도 아닙니다. 그럼 네가 그 선지자냐? 아닙니다. 저는 그 선지자도 아니에요. 네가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그럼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네가 어떻게 세례를 지금 주고 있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이게 세례 요한이에요. 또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게 되죠. 다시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말하고 있죠. 선생님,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가 지금 세례를 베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 사람에게로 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런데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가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겠다. 조연으로 사는 인생, 예수님의 조연으로 사는 인생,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복된 삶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시는 그 역사 속에 작은 헌신과 충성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주가 쓰시겠다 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푸셔야 돼요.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풀어야 돼요. 내 생명도 주님이 쓰시겠다 하면 풀어서 드리는 것이. 내 재물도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풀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주님 쓰시옵소서. 내 인생의 키는, 열쇠는 바로 당신이십니다. 이 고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뱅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즉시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심장을 받으시길 원해요. 그때 나의 심장을 주님께 드립니다. 즉시 그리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쓰시고자 하시는 그것을 푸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풀어야, 풀려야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팬입니까? 제자입니까? 지금 나귀 타고 구원의 메시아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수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어요. 근데요, 이들이 불과 며칠 후가 되면 그렇게 찬양하고 경배하던 그 무리들이 불과 며칠 후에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폭도로 돌변하게 돼요. 죄인들로 돌변하게 돼요. 자기도 자기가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로 살게 된다라고 하네요. 인기 스타들, 유명 인사들을 보면 구름같이 몰려드는 팬들의 그런 사랑과 그것을 받고 살죠. 그게 힘이 되고 그게 역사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자기를 삼아서 임금 삼으려고 할 때도, 자기를 높여 주시려고 할 때도, 그때도 물러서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지금 겉옷을 걷어서 임시 안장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있어요. 이게 헌신이고 이게 봉사예요. 여러분, 분수에 맞게 봉사하세요. 분수에 맞게 헌신하시고 진심으로 헌신하세요. 봉사하시면서 쇼하지 마세요. 예배드리면서 쇼하지 말고, 봉사하면서 알아봐 달라고 쇼하지 말고, 왜 나는 알아봐주지 않느냐고 쇼하지 말고, 겸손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하네요. 그런데 그 제자들의 섬김 위에 무리의 대다수가 함께 동참하고요. 그리고 그 여기 있던 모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서 길에 펴고 흔들면서 찬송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무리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내 행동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느냐, 그것이 전염이 되고 전염이 되고 영적 쓰나미가 돼가지고 영적 전염이 돼서 예수 행진의 기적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의 삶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예배하고 있고, 내가 어떻게 섬기고 있고, 내가 어떻게 기도하고 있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부흥의 역사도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행진의 끝이 뭐예요? 찬양과 경배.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주여 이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도 여러분, 저는 예수님의 행진에 여러분이 흥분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역사의 그 기류에, 성령의 감동에 전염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흐름 속에서, 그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그 찬양과 경배가 어떻게 해요? 십자가를 통과해야 돼.
골고다까지, 그리고 그 부활의 아침까지 계속되고 지속되고 거기서 하나님의 생명을 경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지성이라고 불리는 장 콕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여러 사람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집이 불이 났다면 무엇을 가지고 나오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금은 보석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현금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집문서, 땅문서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자녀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여러 가치와 기준에 따라 다른 대답을 하고 있죠. 만약 당신의 집에 불이 난다면 무엇을 가장 먼저 가지고 나오겠습니까? 장 콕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불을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나는 불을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불을 가지고 나와서 불이 소멸돼서 불을 끄겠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열정, 그 생명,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태워서 사라지게 하는 그 불을 가지고 나오겠다. 난 여러분에게 예수의 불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모든 것을 다 잃어도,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오직 예수, 그 예수가 불이 되고 생명이 돼서 내 심장에서, 내 삶 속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타오를 수만 있다면 저는 그 예수를 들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예수 증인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 말씀들을 드렸어요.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인가, 구원의 메시아인가? 나는 주연인가? 나는 조연인가? 나는 예수님의 불을 가진, 예수의 생명을 가진 예수의 팬으로, 예수의 제자로 살고 있는가? 질문을 드렸어요. 대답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그렇게 사심으로 답하시고 응답하시고 그 복을 누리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 생명을 주시옵소서. 예수 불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살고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